서른세 살 삼삼수에 들었죠. 제가 쌍수에 들었을 때 제발 조심하라 그래요.
네.
쌍수에 들었을 때가 제일 힘든 수란 말이야. 요런 수에 있는 사람 상담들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인천의 금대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또 이천이십 하반기 우리 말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하반기 일단 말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말띠분들은 어떤 성향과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한번.
네. 음, 말띠 성향은 뭐 아주 지나치게 많이 얘기했죠.
그쵸?
제가 어, 지나치게 많이 했는데 이 말띠들 성향 좀 파란만장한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음, 음,
말띠들 결혼했다 이별하는 사람도 많고 재혼하는 사람도 많고 그것도 또, 또 깨지는 사람도 있고, 그런가 하면 금전적으로 또 뭐 부자인 사람은 엄청 많이 부자인 사람도 있고 이런데 올해 말띠가 전체적으로 흐름이 나쁘진 않아요. 올해 금전의 흐름은 말띠들이 나쁘지 않아요.
음,
뭐 그 선생님마다 개개인별로 다 틀리게 나오겠지만 올해 말띠를 이렇게 보자 하면 어, 스물하나도 괜찮아요.
음,
스물하나도 괜찮은 수고 공부하고 학업에 자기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적이고, 그렇다고 뭐 스물한 살이 다 학생이란 법은 없잖아.
음,
자기 일하는 저기들도 괜찮아요. 올해 운기도 괜찮고 서른세 살 삼삼수에 들었죠. 제가 쌍수에 들었을 때 제발 조심하라 그래요.
네.
쌍수에 들었을 때가 제일 힘든 수란 말이야.
음,
삼삼수에 말띠 올해 그래도 자기하고 맞는 해운년이라고는 해도 삼삼수에는 뭔가 깨지고 파해지고 사람들한테 속고 차이고 이런다 그러거든요.
음,
그러니까 요런 수에 있는 사람 상담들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마흔다섯 살도 뭐, 뭐 좋아. 사업을 확장해도 좋고 금전의 운도 나갔던 돈도 들어온다 하는 수고.
음,
그리고 오십칠 세 병오생들은 제가 저번에 강요했듯이 돈 빌려주지 말자.
음,
어, 남한테 돈 빌려주면 내 운도 같이 나간다 했거든요.
음, 음,
제가 그럴 때 돈도 빌려주지만 내가 그때 말하는 것 중에 하나 놓친 거는 예를 들어 흡연자들 얘기하는 겁니다.
음,
내가 갖고 있는 라이터 있잖아요. 쉽게 남한테 던지고 오지 말라고요. 그런 불 같은 것도 남한테 잘 주지 말자 하는 수예요. 올해 쉰일곱 수에 이분들 올해 금전적으로 들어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는 왜 안 풀리지?
음, 음,
나는 왜 안 풀리지? 이 사람들 벌써 작년 재작년부터 내 운기가 들어와 있는데 그럴 때 안 풀릴 때는 이유가 뭔지 상담 한 번 정도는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상담비도 그렇게 아까울 정도로 금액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한 번 정도 내가 어 나는 벌써 작년 재작년부터 좋다고 했는데 왜 안 되고 있지?
음,
왜 그러지? 여섯 수 어, 어, 부터 들어와 있는 운기에 금전의 운기를 내가 잡아야 되는 수인데 내가 지금까지 어머 아무것도 잡은 게 없어.
음,
그럼 지금쯤에는 조금 상담을 해서 하반기에는 내가 그래도 뭔가를 좀 갖고 와야 되는 그런 오십칠 세의 운기란 말이에요.
음,
그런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또 조심해야 될 거 육십구 세는 조심을 하세요.
음,
이분들도 제가 이 말띠들 좀 뭐, 뭐 투전하고 이런 것도 좋아하고 이런 것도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음, 술 마시는 거 좋아하고, 음, 뭐 남 앞에서 큰 소리 치는 것도 좀 좋아하고 요런데, 어, 육십구 세 분들은 조금 그런 걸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음,
술, 어, 건강 생각해서 술 조금 조심하시고, 어, 남한테 빌려주는 거 받아와야지 요즘에는 빌려주는 거 하지 마세요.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이렇게 해서 말띠들 육십구 세까지 말씀드렸고, 팔십이 세는 자손으로 인해서 웃을 일이 생긴다 그러거든요.
아. 음.
내가 그것도 굉장히 좋은 일이야.
음.
자손으로 인해서 내가 이제 뭐 나이가 조금, 음, 이제 뭐 많이 됐다. 팔십일 세면 뭐 지금도 뭐 한참인 나이지만 그래도 내가 뭐 나로 인해서 뭐 별 경사가 없다 하더라도 자손 때문에 입이 입 귀에 걸릴 일이 있다고 하거든요, 이분들은.
음.
그래서 자손으로 기쁜 일이 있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 그러면은 우리 말띠분들이 그거네요. 약간 전체적인 운기는 되게 좋은데 그거를 잘 못 잡고 있는 사람이 많은.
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밤 이제 내가 이제 지금 전방 이제 상반기란 말이에요.
아. 네.
상반기인데도 내가 작년부터 내가 금전으로 풀리고 일적으로도 풀리고 사업적으로도 풀려야 되는데 내가 못 잡고 있을 때는 이유가 뭔가 그런 거 한 번 정도는 되짚어보고 풀어 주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음. 음.
그게 돈이 많이 들어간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말을 못 하겠죠. 어, 크게 들어가는 거 아니고 음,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것 좀 풀어서 내 운이 지금 좀 받아야 되는 운인데 아직 막혀 있어.
음. 음.
시원하게 보이는 게 없어.
음.
그럴 때는 상담 한번 해보세요. 그럼 뭐가 막혔는지 분명히 일러줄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